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아까 두 번째 단계까지 깼는데 제가 게임 오버가 돼가지고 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초록색 하나에 이렇게 게임 오버가 돼가지고 음 그거 처음 여기서부터 다시 깨게 되었어요.
아,
어떡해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부터 한번 저희 엄마가 야!
뭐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못 들어온 거지?
잘못 들어왔어요.
어떻게 죽어야 되나, 그냥?
아니 다섯 번을 어떻게 죽어 엄마.
아,
아 다섯 번이 지금 생명이 저기 보시면 생명이 다섯 번이나 남았는데 다섯 번이나 어떻게 죽고 살고 해요. 그래서 죽었습니다. 어 잠깐만, 왜 이게 됐다. 디저트 사막. 아 여기 또 다시 깨야 되나봐요. 어떡해요. 카메라가 왜 잘 안 맞춰지지? 가보세요 한번 엄마. 고! 여기서부터 그래서 다시 깨야 합니다. 저희 엄마 하는 모습 잘 지켜봐 주세요. 근데 이 토텐이라는 토끼는 악당이!
아!
악당한테 다도, 다도 죽지 않는 좋은 캐릭터예요. 하지만, 하지만 뭐 이렇게 커지는 거, 불 쏠 수 있는 거 그런 아이템들은 못 먹는다는 사실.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하는데 취소 취소. 그래서 좀, 좀 악, 음, 살짝 저 꽃, 저 꽃을 먹으면 원래 불꽃, 불꽃 쏴주고 여러 가지 모양이 돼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아이템이 안 먹어져가지고, 안 먹혀져가지고,
아, 왜 이래?
안 먹혀져가지고, 얘는 다 안 먹혀지는 애예요. 그래가지고, 안, 아이템이 먹혀지지 않은 애여가지고, 좀 아, 아, 아쉽긴 한데요. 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가 다시 시작을 하셨어요. 잘하세요. 이게 토텐이 그, 그 아이템이 안 먹힌다는, 아, 한번 그냥 놔두세요. 아니, 그 점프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악당한테도 그냥 가보세요. 한번.
근데 아이템이 아쉽게도 아이템이 안 먹혀지는 점이 좀 아쉽긴 해요. 막 악당 아니 악당한테 한번 먹혀보세요.
아,
밑으로 내려가서 저 거북이가 퍼 안 먹혀지죠, 토텐이. 그래가지고 토텐이 좋은 점이 좀 있긴 해요. 어, 저렇게.
안 올라가죠?
으악! 어, 뭐야, 뭐, 어, 뭐가 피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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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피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제 움직이지 마. 어, 저 어떻게. 가끔씩, 약간 가끔씩 뭐가 이렇게 거북이가 도, 다시 한번 터치한, 뭐 밟으면 돌아갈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천사 거북이 공포증이. 저, 저 큰 스타별 먹어, 오! 먹었습니다. 그냥 가세요. 점프 안 해도 돼요. 그냥 가세요. 안 죽죠? 여기도 그냥 안 죽죠? 그냥 걸어가니까 좀 재밌긴 한데요. 아, 왜 그거 점프? 저희가 여기서부터 다시 깨야 한다. 어, 여러분 그거 갑자기 점프가 안 됐대요.
왜 이래? 점프가 안 돼서 갑자기.
게임 오버 또 되는 건 아니죠? 다행이다. 아, 한 번 남았어요. 생명이.
어? 그래도 여기서 가네?
어? 밑으로 내려가 있을 때 가야 돼요, 그 부분은. 너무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안 되고요. 동전이라도 좀 먹고 가지. 적고 소용없으니까 안 먹으셔도. Oh my god!
아, 죽었 또 game over.
Game over.
아,
그래도 이렇게 다시 생기는 이어서 하기가 여덟 번. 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기 위해 그걸 해드리는데, 저 이어서 하기는 이어서 아까 거기부터 다시 이어서 해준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음, 그, 이거 주-, 많이 죽어서, 어, 여덟 번 죽어서 여덟 번 이어서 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어서 한, 거기서부터 이어서 한다는 뜻, 그런 거 절대로 없습니다만.
무조건 깨야지. 무조건 깨야지.
무조건, 무조건 깨야죠. 저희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좀 작게 나오시는 분들 조금 그러실까봐 제가 좀 가까이 해두도록. 가까이! 됐다. 이 정도로만 가까이 하겠습니다. 이게 티비 전체거든요. 저기 위에 보면, 여기 보면 동전이 계속 먹히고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 위에 오라고 써 있는 거, 저기 저 보라 토끼 옆에 오라고 써 있는 건 생명 다섯 번 남았다는 뜻이에요. 이게 엄, 저희 요 캐릭터, 요 캐릭터 그 얼굴입니다. 너무 가깝나?
여기까지는 금방 깼네.
그 다음부터가 좀 어렵긴 하죠.
아,
이건 너무, 아, 안 돼! 죄송합니다. 갑자기 제가 뭐 확대하다가 뭘 잘못 눌러가지고. 아!
아!
까비!
까비.
음식이 아까비 했어요. 까비!
그래도 깃발부터다.
오!
깨고 말겠어. 이번, 이번 판.
깨고 말겠어, 꼭. 이번 판은 꼭. 저, 저 초록색 이거는요, 시범 보여주는 거. 누가, 어, 친, 다른 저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시범을 보여주는 겁니다. 저건. 한번 폴짝하고 그 위로 뛰어, 뛰면 시범 보일 수 있, 시범을 다른 친구들이 보이는 게 나오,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잘 깼습니다. 아주.
음.
어, 여기 잘 안 올라지는가요? 여기가 좀 지겹습니다. 어, 저번에도 이걸 깼었는데, 오, 별 먹었다. 아!
꽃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시간이 있거든요. 지금 삼십, 삼백이십일, 삼백이십, 삼백십구, 삼백십팔, 삼십, 여기, 어,
자꾸 여기서 좀.
여기 보시면 뭐 자꾸 사, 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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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시간입니다.
세 번 남았다.
세 번. 생명이 세 번.
세 번까지는 해야지.
세 번까지는. 저 물음표는 그거 시범 보여주는 거. 여기 시간 보이시죠? 여기 이게 시간입니다. 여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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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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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까비. 어, 왜 이 단 점프가 되는데 안 하시죠?
난장보가 뭐야?
이 단 점프 떨어질 때 한 번, 어, 뛰는 걸 한 번 더 누르면 점프가 한 번 더 되거든요.
진짜? 아, 진짜? 몰랐네.
얘 키노피오라는 노란색 버섯, 아, 빼고 얘는 토텐이겠지만,
토텐이야. 안 되는, 아.
아니 떨어질 때 한 번 더 누르면 된다고. 이다!
왜 이래? 왜 점프가 안 돼?
아니 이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너무 오래 누르면 그게 되고 도는 거 회오리가 되고.
응. 음.
한 번 남아서 한 번 안에 못 깰 것 같아요.
그니까 못 깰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꽤 잘하는 저희 주주맘. 으, 여기까지는 잘 깨시네요. 아, 둘이 하면 더 재밌을 텐데 아깝네요. 그럼 이 편에서 다시 이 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